호시담은 좋은 시간을 이야기하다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함께함을 핵심 가치로 삼고 건강한 사회의 회복을 위해 심리상담 서비스, 연구 개발, 강연 등을 통해서 더 많은 이들의 인생의 중요한 가치와 나에 대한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돕고 사회 구성원 개개인의 마음을 치유하는 과정을 통해서 더욱 행복한 사회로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마인드케어 전문기업입니다.
호시담의 이에이피 서비스는 어, 국내 근로자의 직무 관련, 개인정서, 가정자녀, 건강 및 재무 등에 이르는 다양한 스트레스 요인에 대해서 어, 전문가와 함께 문제를 해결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효율적인 업무 수행과 개인의 행복을 지원하는 조직 마인드케어 서비스입니다. 기업 전문 교육과 상담 십 년 이상의 전문가와 국내 최고 권위의 공인 자격을 보유한 상담 전문가 그룹이 일 대일 전문 심리 상담과 코칭, 조직 진단, 그리고 오십여 종의 자체 개발 힐링 프로그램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호시담 아카데미는 교육을 통해 기업과 함께 성장하고 있어요. 공공기관을 비롯한 다양한 기업 인력들의 역량 개발을 위해서 기업교육 전문가와 상담 전문가들이 기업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연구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조직원 역량 강화와 성과 관리부터 워크샵과 힐링 프로그램까지 마음을 발견하는 심리상담 전문가가 만족도 높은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객 만족부터 임원 교육까지 다양한 기업 교육의 장을 운영 중입니다.